안녕하세요. 5분 안에 쉽고 빠르고 정확한 정보를 말씀드리는 5분 창업입니다. 저희가 지난 영상에서 사업자 등록 신청을 했죠. 사업자 등록증까지 받았습니다. 그러면 이제 남은 거는 스마트 스토어 가입하고 통신판매 신고하는 건데요. 둘 중에 뭘 먼저 하냐? 스마트 스토어 가입을 먼저 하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 구매 안전 확인증이라는 걸 받아야 되거든요. 그게 없으면 통신판매업 신고를 할 수가 없습니다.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를 먼저 신청하시고 통신판매업 신고를 하시는 게 훨씬 수월하고요. 또 이게 원칙에 맞습니다. 스마트 스토어를 신청하시기 전에 먼저 서류를 준비하고 하셔야 두 번 일하지 않으시겠죠? 스마트 스토어를 가입하시기 전에 필요한 서류는 저희가 저번에 신청했던 사업자 등록증 그리고 대표자 본인 명의의 통장입니다. 먼저 이 두 가지 서류 꼭 준비하시고요. 준비되었다는 가정하에 스마트 스토어 한번 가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네이버 홈페이지에 들어가 주시고요. 검색창에 스마트 스토어 센터 하면은 사이트가 뜨고요. 판매자 가입하기가 보이시죠? 클릭해 주시고요. 판매자 유형 선택이 나옵니다. 보시면 개인 사업자, 해외 사업자가 나오는데 물론 개인도 가능합니다. 개인 같은 경우에 나중에 세금 신고도 복잡하기 때문에 사업자 등록했잖아요. 사업자 선택해 주시고요. 밑에 보시면 필요한 서류 나오고요. 다음에 여러분들에게 부여된 사업자 등록 번호를 입력해 줍니다. 다음 눌러주시고 스마트 스토어는 네이버 아이디 혹은 이메일로 가입이 가능한데요. 제 네이버 아이디는 지금 다른 스마트 스토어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저는 이메일로 가입하겠습니다. 이메일로 선택해 주시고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메일 가입 정보 입력이 되어 있죠. 여기다가 상단에 이름, 핸드폰 번호, 로그인 아이디. 로그인 아이디는 이메일 주소입니다. 여러분들께서 로그인 아이디로 쓸 이메일 주소를 입력해 주시면 되고요. 이메일 주소는 뭐 네이버 아이디 아니더라도 상관없으니까요. 여러분들께 주로 쓰시는 혹은 스마트 스토어로 전용으로 만든 게 있다면 그 이메일 아이디를 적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비밀번호 똑같이 적어주시고요. 자, 그리고 다 되셨으면 좌측 하단에 이메일 주소 인증받기가 되어 있죠. 네, 이걸 눌러주시면 여러분들께서 적어주신 이메일로 인증 메일이 갑니다. 그 메일에 적혀있는 인증번호 숫자 6자를 입력해 주셔야 이 이메일로 가입이 가능하니까요. 그 다음에 인증을 해주셔야 됩니다. 인증이 되셨으면 다음으로 가주시고요. 다음에 보시면 네이버 쇼핑 연결하기라고 되어 있는데 이건 뭐 무조건 연결해야죠. 왜냐하면 스마트 스토어는 노출되는 창구가 네이버 쇼핑밖에 없습니다. 다른 검색 엔진은 전혀 노출되지 않기 때문에 네이버 쇼핑 꼭 연동하셔야 되고요. 네이버 톡톡 같은 경우에 네이버 아이디로 연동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이메일로 가입 안 하셨으면 처음에 네이버 아이디로 연동하셨으면 그 아이디로 연동하시면 되고요. 다음 눌러줍니다. 그러면 서류 안내가 나오고요. 이런 게 필요하다 이렇게 쭉 나오죠. 여기 약관 다 동의해 주시고요. 그러면 이제 정보 입력란이 나오죠. 여기서 이제 상호, 사업자 등록번호는 돼 있고요. 사업자 구분, 개인 사업자로 되어 있는데 여기서 저는 간이니까 간이가 되도록 했습니다. 만약에 일반이시면 일반 하시면 되고요. 사업장 주소는 실제 여러분들께서 사업을 하시는 주소, 보통은 뭐 사업자 등록증 상의 주소겠죠. 그 주소를 입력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업태와 업종이 나옵니다. 업태와 업종은 사업자 등록증에 나와 있는 업태와 업종 그대로 적어주시면 되고요. 만약에 업태와 업종이 여러 개 적혀 있어서 줄바꿈이 되어 있다. 그러면 맨 위에 것만 적어주셔도 됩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면 통신판매업 신고번호가 되어 있는데 지금 저희가 아직 신청 안 했잖아요. 네, 미신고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게 안 되어 있다고 해도 신청하는 전혀 문제가 없으니까요. 넘어가 주시면 되고요. 대표자 구성, 1인 대표거나 공동대표. 공동대표시면 사업자 등록증에 아마 공동명의로 되어 있으실 텐데 그게 아니라면 대부분 다 1인 대표시겠죠. 그리고 대표자명으로 휴대전화 인증을 하는 게 있고 대표자명 직접 입력이 되어 있습니다. 대표자명 직접 입력 같은 경우에는 인감증명서를 또 스캔해서 넣어야 되기 때문에 가급적 휴대전화 인증으로 하시는 게 편하시겠죠. 생년월일 휴대전화 인증했습니다. 인증번호 오면 넘어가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스마트 스토어 이름, 스마트 스토어 이름 같은 경우는 가입 후 1회 수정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만약에 결정 안 되셨다고 하시면 뭐 간단하게 입력하셔도 상관없는데 그 밑에 보시면 스마트 스토어 URL이 나와 있습니다. smartstore.naver.com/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영어 주소 들어가는데 이거는 지금 한번 입력을 하면 수정이 불가능해요. 아마 생각하시기에 이게 지금 내가 대충 썼다가 나중에 좀 이상해지면 어떡하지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아마 여러분들도 네이버 쇼핑에서 쇼핑 해보셨겠지만 네이버 쇼핑에서 상호명을 검색하거나 혹은 뭐 구매 내역으로 찾아가실 수 있거나 아니면 뭐 제품명을 찾아가시지 아마 스마트 스토어 URL을 직접 입력하신 경우는 없으실 겁니다. 그러니까 뭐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간단하게 입력하셔도 나중에 뭐 크게 문제될 건 없을 것 같네요. 소개글은 언제든지 수정 가능하니까 그냥 입력하시면 되고요. 고객센터 전화번호 입력해 주시고 대표 상품 카테고리 요것도 뭐 나중에 수정 가능하니까 저는 일단은 패션 잡화로 냈습니다. 상품 출고지 주소, 뭐 반품 교환지 주소는 동일하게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기본 반품 택배사 일단 지금 우체국으로 되어 있는데 나중에 여러분들께서 특정 택배사를 선택하신 경우에는 그 택배사로 입력하시면 되시니까요. 모두 수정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정산대금 입금 계좌, 수령 방법이 나와 있죠. 여기에 여러분의 계좌를 입력해 주시면 되시고요. 본인 명의와 동일한 계좌면 이렇게 인증하면 바로 인증이 됩니다. 네, 그리고 그 밑에 담당자 정보에서 한 번 더 휴대폰으로 인증해 주시면 되고요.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정보 입력 거의 마지막입니다. 판매자 추가 정보 입력, 100만원 이상의 귀금속 외환에 대한 뭐 이렇게 있으십니까? 저희 아니죠. 뭐 혹시 있으신 분들 예라고 하시고요. 그리고 바로 다음으로 입력하면 그 위에 정보를 다시 한번 확인하라고 하거든요. 여기서 녹색으로 되어 있는 정보 입력을 누르셔서 이메일, 연락처, 다시 한번 주소, 계좌 정보, 뭐 직업 이런 거 입력해 줍니다. 그 다음에 다 됐으면 입력 완료 일시에 뭐가 뜨죠? 그 다음에 다음. 이제 제가 먼저 준비해 달라고 했던 서류가 나오죠. 이 서류 스캔본, 사업자 등록증 사본, 통장 사본 입력하라 나오죠. 이 두 가지 서류 스캔해 놓으신 거를 파일 추가로 하신 다음에 올려주시면 됩니다. 통신판매업 신고하셨나요? 이렇게 안내창이 뜨죠. 이건 나중에 할 수 있으니까요. 넘어가시면 되고요. 확인 누르면 판매자 가입 신청, 제출 미완료, 그 밑에 미제출 항목, 통신판매업 신고 번호라 나오죠.
자, 그러면 이제 통신 판매업 신고 빼곤 다 된 겁니다. 저희가 나중에 통신 판매업 신고까지 한 다음에 신고증 여기다가 제출하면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는 가입이 완벽히 완료가 됩니다. 그러면 통신 판매업 신고를 하시려면 스마트 스토어에서 구매 안전 확인증이라는 걸 받아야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여기까지 되고 확인을 누르면 스마트 스토어 센터 로그인을 할 수가 있는데요. 아까 신청하실 때 하셨던 그 정보 그대로 스마트 스토어 로그인 하시면 되고요. 왼쪽에 심사 내역 조회 혹은 판매 정보 메뉴로 가시면 여기 우측 상단에 보시면 구매 안전 서비스 이용 확인증이라고 보입니다. 요거를 클릭하시면 새 창으로 구매 안전 서비스 이용 확인증이 뜨고요. 요거를 저장할 수가 있습니다. PDF 파일 저장할 수가 있는데 미리 말씀드리자면 이 PDF 파일 같은 경우에는 다음 영상에서 알아볼 정부24 사이트 통신판매업 신고 온라인 신청 사이트에서는 PDF 파일을 업로드 할 수가 없어요. 이 PDF 파일을 이미지 파일, JPG 파일로 변환을 미리 해두셔야 나중에 정부24 사이트 들어가서 훨씬 편하시니까요. 바로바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5분 안에 간단하게 끝내는 스마트 스토어 가입 방법 어떠셨나요? 굉장히 쉽죠? 스마트 스토어가 요즘에 가입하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가입 승인 자체가 조금 delay 되다고 하는데 입력하시는 내용하고 서류만 잘 내신다면 스마트 스토어는 신청하신 지 보통 2, 3일 내로 바로 승인이 나니까요. 5분 안에 신속하고 하지만 정확한 정보를 말씀드리는 신잡스의 5분 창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